자, 그럼 첫 번째 전화부터 받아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멘토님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아남전자요.
어떤 거요?
아남전자.
아남전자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십 퍼센트요.
이천육백삼십 원에 이십 퍼센트.
네.
네. 저점에 안 사고 이거 올라갈 때 따라 붙으셨네요. 그죠?
네네네.
네. 이렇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결과가 나오기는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음, 이거는 뭐 겪어보셨기 때문에 아시죠? 그죠?
네.
앞으로도 또 이럴 거예요.
아니요.
네. 매매하실 때 뭐 좋아 보인다 생각이 들면 따라 붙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사야 된다고 생각을 막 하고 하지만은 내일도 시장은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살 수 있어요. 아시겠죠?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올라올 때 좀 제발 좀 사지 마세요. 이거 뭐, 뭐 좋다고 이렇게 사시는지 전 진짜 모르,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올라올 때 매수하지 마시고 좀 빠질 때 매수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아남전자 같은 경우는 역시나 어, 삼성이라든지 삼, 어, 저 반도체, 뭐 소재, 부품, 장비 이쪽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뛰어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어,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저는 빠질 거라고 봐요. 올라갈 가능성은 내려간 다음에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아,
이해가 되시나요?
예, 예.
네, 아니 내려가는 걸 어떻게 해요? 지금 내가 들고 가도 될까요? 라고 질문 주신다면 저는 한마디로 표현을 해드린다면 비싸게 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반 정도 손절을 할까요?
어, 아직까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려보시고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기간으로는 쌍봉 형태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쌍봉 형태를 만들었다라고 한다면은 저점 기준 잡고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삼백오십 원짜리나 팔십 원짜리 정도를 손절 자리로 좀 잡고 비중을 줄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여기 이천칠백 원대, 육백 원대 이렇게 들고 계시는 것보다는 팔았다가 다시 싸게 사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네.
이해가 되셨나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내가 고가에 샀기 때문에 손실은 어쩔 수 없다 생각하시는 게 좋고 이천육백삼십 원이지만은 이천삼백팔십 원, 오십 원짜리가 무너지게 되면은 비중을 절반 이상 줄이자라는 의견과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이천 원짜리 정도쯤이면은 매수하기가 참 좋다. 이천 원 이하에서 추가 매수를 조금 고민해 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이렇게 올라올 때는 매수하지 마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코스, 코스맥스엔비티 삼십 퍼센트예요. 만 원.
코스맥스엔비티를 삼십 퍼센트를 만 원에 매수하셨고요.
네네네.
좀 비싸게 사셨네요. 그죠?
네, 어떡하죠? <laughs> 손절하기는 또 너무 그렇고.
아, 네. 일단 뭐 화장품 관련주 쪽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코스맥스 이쪽이 나쁘진 않아요, 사실은.
네.
뭐 이쪽에 보면 뭐 기능성 원료, 건강지향식품 이렇게 하고 지금 건강지능, 어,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이런 쪽에 사람들 관심이 많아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몸 챙기는 거에 좀 이렇게 약간 사람들 신경을 쓰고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요즘 집에 있으니까 티비를 자꾸 봅니다. 티비를 자꾸 보면은 방송에서 뭐가 좋다고 해요. 이거 먹으면은 살아납니다. 이거 먹으면은 주름이 없어집니다. 오메가쓰리 하면 옆에서 홈쇼핑에서 팔고 있습니다. 그런 형태가 지금 만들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주문도 엄청나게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의 실적이 좋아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기업이 사실은 지금 당장 이렇게 올라오는 것까지는 맞았는데 이왕이면은 이렇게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사는 게 아니라 내려갔을 때 사야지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은 올라갔을 때 샀기 때문에 나는 다음에 올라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는 사람이 돼버린 거고 그게 언제 올라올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 얘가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보니까 아, 최소 육 개월 텀으로 하고 있구나.
네.
그럼 나는 적어도 지금 여기서부터 상승으로 돌아설 때까지 육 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되겠구나라는 것이 보여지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시나요?
네네.
그래서 지금은 추가 매수는 삼십 퍼센트 비중을 담으셨기 때문에 많이 하긴 힘들 것 같고 어, 추가 매수 하시려면은 어쨌든 매수가가 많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추매를 좀 하면 어떨까요? 네네. 네네.
그러려면은 저는 최소 손실률로 따졌을 때는 사십 퍼센트 손실률, 그러니까 한 육천 원대까지 밀려야 시청자님이 추가 매수했을 때 매수가가 좀 많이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추가 매수 없이 그냥 올라올 때 본전, 그리고 이번에 본전 올라오게 되면 아마 만 이천오백 원까지 아마 상승 추세 이렇게 그려내 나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기다렸다가 위쪽에서 매도하는 것으로 보고 육천 원 이하로 빠지게 되면 추가 매수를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번에 올라올 때 매수하지 마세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한국콜마
한국 콜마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사만 천칠백 원에 이십 퍼센트.
사만 육천칠백 원이면 최근에 매수하셨네요.
네, 한, 한 사, 오일쯤 된 것 같아요.
사, 오일쯤 됐어요. 왜 사셨어요, 이거?
네. 어, 그냥 뭐 중국에 시진핑 온다고 화장품 주고.
아, 시진핑 온다고 연락 받았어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친구는 아니시죠?
네?
친분 있으시거나 이런 건 아니죠, 시진핑 주석하고.
아니죠.
예, 그러니까요. 우리가 올 거라는 기대감, <laughs> 이거 제가 그냥 농담 한번 던져본 거고, 한국콜마는 잘 사셨어요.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건데, 이거 왜 이렇게 안 가지 싶은 종목이 나중에 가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우리는 항상 내가 사자 말자 가길 바라고, 그래?
네네.
한국콜마가 나중에 간다고? 그럼 가기 전에 사야지라고 하는데 그 가기 전이라는 기준이 없어요. 그죠?
그쵸.
언제 갈지 몰라요. 갑작스럽게 갑자기 급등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버스가 언제 출발할지를 모른다 하면은 그냥 버스 좌석에 앉아있는 게 제일 편하잖아요. 그죠?
네.
음, 버스가 언제 출발하지? 출발하기 전에 뛰어가서 타야지 하면 늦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관점에서 한국콜마, 뭐 아모레퍼시픽 이런 기업들을 매수해도 좋다라는 가능 사인을 계속 많이 드렸던 게 잡아놓으면은 시간이 지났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동안 뭐 하면 되냐면은 자꾸 이거 살까 저거 살까 할 게 아니라 책도 좀 보시고 주식 공부도 좀 하시고 상담 방송 보면서 웃기도 하시고 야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배우시기도 하시고 아시겠죠? 그리고 친구도 좀 만나시고, 아, 친구 만나면 안 되구나 요즘에.
아니,
그죠? 어, 댁에서 조금 머무시면서 여가 생활 좀 즐기시는 게 좋은 거예요. 투자는 그렇게 좀 편안하게 하는 거거든요.
안 그래도 멘토님께서 이거를 추천을 하셔서 샀거든요.
그래서 음. 네.
근데 제가 사고 나니까 좀 이렇게,
맞아요. 샀는데 사, 오 일 만에 문의할 만한 종목은 아니라는 이 말이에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조금 멀리 보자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한 몇 개월 정도.
몇 개월이죠, 그죠? 지금 실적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기업이고 어, 이 기업도 아까 말씀드렸던 아모레랑 비슷하고 지금 어, 나쁘진 않기 때문에 제약적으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저는 위쪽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 한 오만 오천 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쯤 됐을 때 아이고 멘토님 덕분에 지금 수익 나고 있어요. 이제 어떡할까요? 라고 질문 주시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밀려 내려가게 되면 사만 원 이하에서 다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